레위기 26장은 신명기 28장에 나오는 말씀처럼 축복과 저주의 약속의 말씀입니다. 1절의 말씀을 보게 되니까 자기를 위하여 너희를 위하여 우상을 만들지 말라. 우상이라는 것은 헛된 것입니다. 우상을 섬기는 이유가 무엇이냐면 욕망을 추구하는 거예요. 쾌락을 추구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기본적인 욕구가 있어요. 그런데 그 욕구를 넘어서 그것을 통하여 즐거움을 얻고 기쁨을 얻기 위해서 추구하는 것이 쾌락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쾌락을 누리기 위해서 아주 쉽게 설명을 드리면 술이나 마약을 하는 이유가 바로 거기에 있습니다. 사람들이 슬프려고 마약을 하나요? 아니죠. 쾌락을 느끼기 위해서 마약을 한단 말입니다. 자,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2절에 너희는 내 안식일을 지키며 내 성소를 경외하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안식일을 왜 지켜야 되느냐 하면 안식일을 지키는 사람은 하나님과 언약을 맺은 백성이라는 거예요. 이방 사람들은, 하나님과 언약을 맺지 아니한 사람들은 안식일을 지킬까요? 안 지킬까요? 안 지키지요. 안식일을 지킴으로 인하여 나는 하나님과 언약을 맺은 백성입니다 라는 외적인 믿음의 증거와 신앙 고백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내 성소를 경외하라. 하나님의 성소가 이스라엘 공동체 안에 가운데 있습니다. 가운데 있다 함은 그 백성들을 인도하여 주시고 보호하여 주시는 은혜가 그들에게 있으면서 백성들은 유일하신 하나님의 통치를 따르기 위함입니다. 하나님이 공동체 가운데 있다 함은 하나님의 말씀이 법이 되고 기준이 되어서 그 백성들은 그 말씀을 따라야 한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공동체는 어떠한 성격을 띠고 있느냐 하면 누구를 따르는 거예요? 하나님을 따르게 되는 거죠.
하나님 때문에 공동체를 이루게 된 겁니다. 그래서 공동체 안에서 나를 주장할 수 없어요. 어떤 사람의 잘남을 주장할 수 없어요. 왜 그런가 하면 공동체에 모인 사람들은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를 받아서 하나님의 백성이 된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고 하나님의 은혜를 받기 위하여 모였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그 공동체 안에 누가 등장을 하느냐 하면 마귀가 등장을 해요. 마귀가 등장을 해서 마치 자기가 영광을 받기 위하여 그 공동체가 모여 있는 것으로 착각을 하게 한다라는 겁니다. 하나님께 드려야 할 영광을 마귀가 중간에서 가로채고 편을 가르게 합니다. 어떤 편을 가르게 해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못하게 하고 불만을 갖게 해요. 그래서 이스라엘 공동체가 가나안을 향하여 행진할 때에 늘 마귀의 영향을 받은 사람은 뒤에 처져서 궁시렁 궁시렁거리며 하나님을 원망하였어요. 자, 그렇다면 우리가 오늘날에는 안식일과 성소가 어떻게 되느냐 하면 주일과 교회로 바뀌게 됩니다. 자, 주일은 어떤 사람이 지킬 수 있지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을 통하여 죄사함을 받고 부활의 은혜를 받은 사람들만이 주일을 지키는 거예요. 주일을 지키는 거예요. 주일을 지킴으로 인하여 나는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의 은혜를 받은 사람임을 증거하는 거고, 그 받은 자가 나아가서 하나님의 구원의 능력을 감사 찬양하는 그런 날이에요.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핑계를 대기를 내가 바빠서 다른 이유 때문에 주일날 주일을 못 지키겠다. 이 얘기는 뭐냐면 나는 하나님과 상관이 없는 사람이요 구원을 받지 아니한 사람이라고 드러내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사람이라면 어떤 상황, 어떤 처지가 있더라도 주일을 지키며 예배를 드릴 수밖에 없습니다. 자, 교회는 어떤 곳이냐 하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구원받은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세주라고 고백하는 사람들이 모인 곳이에요. 그래서 누구 때문에 모인 곳이 되어요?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모인 곳이 된다고요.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의 명령과 가르침을 따라 사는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그 가운데도 마귀가 역사를 합니다. 이 공동체가 마치 자기를 위하여 존재하는 것처럼 엉뚱한 생각을 하게 하고 엉뚱한 것을 뿌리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공동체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높아지는 것보다 자기가 더 높아져야 되는 거예요. 자기를 알아줘야 돼요. 이런 것은 결단코 공동체 안에서 있을 수 없는 것입니다. 3절의 말씀을 보게 되니까 이제 축복을 받는 비결이 무엇이냐 하면 3절 같이 읽습니다. 너희가 내 규례와 계명을 준행하면, 순종하면, 내가 너희에게 명령한 규례와 법도를 순종하면, 그리하면. 여러분, 성경을 보시면서 먼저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돼요. 그러면 그 뒤에 나오는 것이 무엇이냐면, 그리하면 너와 네 자녀와 네 가축과 네 땅이 복을 받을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어요. 은혜를 받았는데 그 은혜의 말씀대로 순종을 하셔야 복을 받으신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면 말씀을 들을 때에는 아멘은 잘하는데 그 아멘이 예배당 밖에 나아가서 우리의 삶 속에서 그대로 순종이 행함이 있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어떤 복을 주시느냐 하면 4절 시작. 내가 너희에게 철 따라 비를 주리니 땅은 그 산물을 내고 밭의 나무는 열매를 맺으리라. 하늘에서 내려오는 은혜, 하늘에서 내려온 비로 말미암아 농작물이 자라게 되잖아요. 그런데 그 복이 얼마나 큰지 5절 말씀 시작. 너희의 타작은 포도 딸 때까지 미치며. 자, 여러분, 이 보리 농사를 하게 되면 3월 달에 타작을 하게 되거든요. 타작을 하게 된단 말입니다. 타작을 한 달 동안 하잖아요. 그 단을 베어다가 말려서 털어서 두들겨서 알갱이를 만들잖아요. 그런데 여기 말씀을 보게 되니까 포도 딸 때까지, 포도는 언제 따요? 3월 달에 따요? 7월 달에 따요? 7월 달에 따잖아요. 그러니까 그 복이 다른 사람들은, 일반적인 사람들은 3월 한 달 동안 타작을 하지만 하나님의 복을 받은 사람들은 몇 달을 한다는 거예요? 3월, 4월, 5월, 6월, 7월까지 타작을 한다는 거 아니에요. 그 복이 얼마나 큰지 확인할 수 있지요. 자, 그러면 이제 포도는 7월 달에 따게 되면 얼마큼 따요? 7월 달이면 따게 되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뭐라고 되어 있는지 그 다음 읽습니다. 너희가 포도 따는 것은 파종할 때까지 미치리니 가을에 겨울철 밭농사를 짓기 위하여 씨를 뿌릴 때까지 뭘 딴다고요? 포도를 딴대요. 그러니 몇 달을 따는 거예요? 7, 8, 9, 10. 얼마나 큰 복이에요. 이 복을 어떻게 하면 받을 수 있다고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대로 순종하면, 지키면 그 복이 임하는 거예요. 기도는 뜨겁게 주여 주여 하면서 난리를 치며 기도하는데 예배당 문만 나가면 내가 언제 기도했냐는 듯이 사람이 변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잖아요. 그게 오늘의 현실의 믿음이잖아요. 삶 속에서 그 믿음을 지키지 못하잖아요. 삶 속에서 믿음을 지키지 못하니까, 행함이 없으니까 복이 임해요? 임하지 않아요? 임하지 않잖아요. 임하지 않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된다고요? 너희가 음식을 배불리 먹고 너희 땅에 안전하게 거주하리라. 이와 같은 복을 주셨어요. 그리고 6절을 보게 되니까 평화를 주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리고 원수들이 그 땅을 공격해 오더라도 여호와 하나님께서 지켜주심으로 인하여 그 원수들이 다 쫓겨가고 그의 칼들의 원수들이 다 죽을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약속을 하셨습니다.
14절로 갑니다. 그러나는 언제요? 앞문장과 반대가 될 때. 같이 읽습니다. 그러나 너희가 내게 청종하지 아니하여 이 모든 명령을 준행하지 아니하며 내 규례를 멸시하며 마음에 내 법도를 싫어하여 내 모든 계명을 준행하지 아니하면 내 언약을 배반할진대 내가 이같이 너희에게 행하리니. 그러면서 뭘 약속하셔요? 놀라운 재앙을 내리신다는 거예요. 하늘이 마르고 땅이 마르니 어떻게 돼요? 농작물이 자라요, 안 자라요? 안 자라지요. 그러니까 그 땅에서 배고픔을 맞이해야 하고 그 다음에 이방 나라가 쳐들어오는데 하나님이 누구를 치느냐 하면 이스라엘을 침으로 인하여 이스라엘이 이방 나라가 쳐들어온다 할지라도 싸움할 수 있는 여력이 없는 거예요. 당할 수밖에 없어요. 다 빼앗기게 되잖아요. 그래서 결국에는 먹을 게 없음으로 인하여 어떻게 된다고요? 너희의 자녀를 삶아 먹게 될 것이다 라는 저주의 약속을 하셨어요. 오늘 이 말씀을 여러분들 마음속에 깊이 묵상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할 때와 불순종할 때에 약속된 것이 무엇인지를 확인하시고 깨달음이 있으시다면 먼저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시고 그 말씀에 순종하는 자리로 나아가서 약속된 복을 충만히 누리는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